가이드 해주셨어요.
아 진짜?
아 여기도 군산. 여기가 역세권. 밑에 보이는 데가 역세권이고 저쪽 내흥동, 그 여, 저쪽이 이제 기타 등등.
네, 내흥동. 내흥동.
마을이고 저기 조그만 산이 있네. 응, 조그만 산이 있어.
산에 마을이 있는 거고.
응.
마을.
지금 하얀 거 이게 똑똑똑 있는 거는 지금 벽지 돌돌 마른 거네.
있는
응.
가서 거기에서 올라가서 등선으로만 타고 가는 게 축성산이에요. 그리고 가장 높은 데가 축성산 거기 저쪽이고. 산에서 산을 전부를 보여요. 그러니까 항상 뭐냐면 산에서 산을 찍 산을 찍을 때는 멀리서 그 산을 찍고 가까이 들어간 게 한국 촬영을 해야 되거든요. 뭐 다음
이쁘지? 가까이 하니까.
네.
그렇다니까. 나도 꽃이다 이거야.
한미영 씨는 지금 바로 투, 투, 투입을 해도
이 정도 가격이면 다 되죠. 잉크젯이고 이건 잉크젯 표시고.
시간이 들어왔어?
멋있네. 여보세요?
수평을 맞추, 맞춰야 돼.
근데 나 진짜 하나도 안 보여. 안경 안 갖고 온 게 죄네.
어,
빛도 역방향이라 더 안 보여.
이게 다시
응, 계좌번호 보내주고.
네?
다시 봐도 되죠?
응.
다시 봐도 되냐고? 어떤 거?
고마워.
찍은 거를?
근데 이렇게 보고 찍는 게 좋겠어. 여기는 잘 안 보여. 어, 이쪽으로.
아니, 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 해봐요.
어디 보고 있어?
여기 다
어디 있어, 가가.
아, 나눠서.
저쪽도 멋있다.
벌초할 때 많이.
들어가면 와주세요.
짠.
자, 누구야? 아직 드론 보라니까.
네, 드론 드론 사진 사진 찍.
자, 이제 내려올게요.
오, 무서워.
이거 연습용은 이쁘다. 되게 기분이
이게 최대한
카메라도
이런.
얘, 얘 얼마 주고 샀냐면 칠십 얼마 중고로.
카메라
중고로.
삼십 킬로미터 날린 거 샀어. 드론은 요즘 드론이 별로 인기가 없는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 규제가 심해.
그러니까 흔들리면 안 돼요. 그냥 흔들려.
그리고 두 번째 드론이 또 재미가 없어. 왜냐면 점점 사람이 날리는 드론을 에프피브이 빼놓고는 사람이 날리기보다는 거의 자동이니까. 저기를 볼 수 있는 거. 금강이 완전히 보이는 데가 있거든요.
여기?
철새가 보이고 티비에 보면 옛날에 일박 이일인가 거기서 와가지고 찍었던 데가 여긴데 십 년 넘은 얘기네. 자, 여기 금강이 이인승 본주를 체험할 수 있어요.
비행 안내.
사모요? 어, 상이요.
점이라고 해서 전문가 보스.
네네.
그러니까
음.
그 그게 없어. 그 세우는 게 없어. 이거 하나 찍어주세요.
방향으로 해서 찍는 게 훨씬 더 잘 나올 걸.
몇 방?
Extreme close-up 해야겠다. Extreme close-up.
어, 거기.
Rồi nhiều thế, quay năm giây.
내려가서 찍어줄게 언니. 아니 여기가 너무 예쁘다. 그렇게 뒷모습으로 찍어. 내려와 내려와. 그냥 내려와. 저기서 지금 찍고. 저거 옆에 거. 어, 여, 이리 영훈아. 어?
아니.
어, 어, 얼른.
Đây cái đoạn này đẹp này.
천천히 천천히.
Kỹ thuật nó nằm hết ở đây. Thì đi, di chuyển nhưng mà nó không rung.
이게 막아주는 게 있으면 그래도 덜 무섭거든?
응. 아, 근데 아까 거기는 없었으니까.
저게 없으면 무서워.
Xe đi xuống này, đi xuống này đấy.
오, 언니 이거 좀 미끄러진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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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도시락은 내가 다 들먹었고 갈게.
Ừ, đây này, đây này, hoa vàng vàng cho lét, cho lét, cho lét, lét.
천천히 가시는 건가?
응.
아,
내가 영훈이 고소공포증이라고 그랬어.
너 진짜 고소공포증이야. 나 그때 흔들다리 갔다가 기절할 뻔했어. 출렁다리.
나 그런데 안 가.
Đấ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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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ây, đây, đoạn rừng này, chú đi.
뭐야? 앞에 차가 오나?
cái đầu đẹp.
Ừ.
별론데?
<laughs> 뭘 찍으라는 건데?
별로 안 나와. 그러니까 별로 안 찍.
뒤에 차 있어.
가야 돼요.
Thẳng lên trên á, nó kiểu như dạng sâu.
아니 여기 힘 받고 올라가야 되는데 이렇게 가면 안 된다고.
안 보여.
뒤에서 따라와서.
끝났어. 아, 전망대도 있구나, 이쪽에.
Tưởng nó xe nó không quay được.
여기는 밤에 올 수 있는 길이 아니다.
밤에. 아, 그래서 지금 계속 한 대 어딨냐고 이 소리였나 보다.